지난 한 주 동안 세 분의 지인에게서 똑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집을 사야 하느냐 팔아야 하느냐는 물음이었습니다. 예순다섯의 한 분은 이십 년 넘게 살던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옮길까 고민 중이었고, 오십 대 중반의 또 다른 분은 자녀 결혼을 앞두고 집을 한 채 더 마련해야 할지 망설이고 계셨습니다. 칠십을 바라보는 마지막 분은 지방에 있는 아파트가 팔리지 않아 속을 태우고 계셨습니다. 모두가 혼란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대체 내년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 중장년층 모두가 같은 불안을 느끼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시장은 그 어느 해보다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장 충격적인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서울에 입주하는 아파트가 역대 최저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사만 육천여 가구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만 사천여 가구로 거의 절반 수준으로 급감합니다. 경기도와 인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도권 전체가 공급 절벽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집을 사고 싶어도 살 집이 없다는 뜻입니다. 특히 신축 아파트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악몽 같은 상황이 펼쳐질 것입니다. 청약에 수십 대 일의 경쟁률이 예상되고 분양가는 천정부지로 치솟을 것입니다. 이미 일부 강남권 단지는 평당 일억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전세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서울의 전세 수요는 약 이십삼만 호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 입주 물량은 겨우 팔만 구천 호에 불과합니다. 무려 십사만 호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며칠 전 만난 한 중개업소 사장님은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전세 매물이 귀해서 손님을 돌려보내는 일이 잦다고 말입니다. 있는 매물마저 가격이 너무 올라서 서민들은 엄두도 못 낸다고 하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런 상황이 더 심해질 것입니다. 전세를 구하지 못한 사람들은 어디로 갈까요? 결국 월세로 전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전세의 월세화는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평생 전세로 살아온 분들이 이제는 매달 월세를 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노후 자금이 월세로 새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의 전망은 조심스럽습니다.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은 이천이십육 년 전국 아파트값이 영 점 팔 퍼센트, 수도권은 이 퍼센트 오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사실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평균의 함정입니다. 서울 강남 삼 구와 용산, 성동, 마포 같은 핵심 지역은 계속 오를 것입니다. 공급이 없으니 가격이 오르는 것은 당연합니다. 반면 외곽 지역이나 수도권 변두리는 제자리거나 심지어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양극화가 더욱 심해지는 것입니다.
지방은 어떨까요? 여기에 한 가닥 희망이 있습니다. 그동안 침체의 수렁에 빠져있던 지방 부동산 시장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꿈틀거릴 것으로 보입니다. 대출 규제에서 제외되었고 입주 물량도 줄어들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바닥까지 떨어진 가격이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 대구, 광주 같은 광역시 중심으로 거래량이 조금씩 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하지만 모든 지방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는 소도시는 여전히 위험합니다. 지방이라고 해서 무조건 투자하면 안 됩니다. 철저히 광역시나 인구 오십만 이상의 거점 도시로 한정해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주택자라면 고민이 깊으실 겁니다. 집값이 계속 오를 것 같은데 지금 사자니 너무 비쌉니다. 하지만 기다리면 더 오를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주택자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가 기회일 수 있습니다. 금리가 추가로 인하될 가능성이 있고 아직 공급 절벽의 충격이 완전히 나타나기 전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서울 핵심지는 이미 가격이 너무 올랐습니다. 무리하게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받아 사는 것은 위험합니다. 차라리 서울 외곽이나 경기 핵심 지역의 급매물을 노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과천, 분당, 수지, 평택 같은 곳은 또 교통 인프라와 일자리가 탄탄합니다. 가격도 강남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합리적입니다. 일 주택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이 상급지로 갈아탈 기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자신의 자금 여력을 냉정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무리한 갈아타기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지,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 적정한지 꼼꼼히 계산해야 합니다. 만약 지금 사는 집이 외곽이나 노후주택이라면 오히려 작지만 입지 좋은 곳으로 옮기는 것도 방법입니다. 큰 평수보다 좋은 위치가 미래 가치를 보장합니다. 평생 살 집이라면 더더욱 입지가 중요합니다. 다주택자는 이천이십육 년이 중요한 기로입니다. 비핵심 지역의 매물을 정리하고 똘똘한 한 채로 재편해야 할 시기입니다. 양도세 중과 유예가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종료될 예정입니다. 만약 연장되지 않는다면 그 전에 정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시장에 매물이 쏟아질 수 있으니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세제 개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유월 지방선거 이후 정부가 부동산 세제를 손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유세는 올리고 거래세는 내리는 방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약 현실화된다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고령층이 내는 종합부동산세가 전체 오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점을 생각하면 보유세 인상은 중장년층에게 직격탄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시장의 키워드는 실거주입니다. 투기 목적이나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자는 위험합니다. 시장이 너무 복잡하고 변수가 많습니다. 오히려 실제로 살 집, 정말 필요한 집을 마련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부동산 플랫폼의 최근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흥미롭습니다. 주택 매입 계획이 있다고 답한 비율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했는데 그중 투자 목적은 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이 전월세에서 자가로, 거주지 이동, 면적 조정 등 실거주 목적이었습니다. 시장이 성숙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반면 매도 계획이 있다는 응답은 사십육 퍼센트로 이전보다 낮았습니다. 사람들이 준심해졌다는 뜻입니다. 함부로 팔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시장의 특징입니다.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팔려는 사람은 적습니다. 결국 가격은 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평균을 보지 마십시오. 전국 평균, 수도권 평균 같은 숫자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역별, 단지별 편차가 극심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관심 있는 그 지역, 그 단지의 수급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입주 물량은 얼마나 되는지, 청약 경쟁률은 어떤지, 주변 인프라는 어떤지, 교통개발 계획은 있는지, 일자리는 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들여다봐야 합니다. 막연한 기대나 불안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상황을 냉정하게 직시하십시오. 내 나이는 몇인지, 은퇴까지 몇 년 남았는지, 자녀는 독립했는지, 대출 상환 능력은 어떤지 솔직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남들이 산다고 따라 사면 안 됩니다. 내게 맞는 집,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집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분명 어려운 한 해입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 기회도 있습니다. 냉철한 분석과 과감한 실행력이 있다면 혼란한 시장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어 있으십니까? 이 혼란한 시장을 헤쳐나갈 지혜와 용기를 갖추셨습니까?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여정의 작은 나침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